그럼 골프를 잘 치는 여성분들이 들어오시는 건가요?
어허, 그 골프가 목적인가? 허, 그치, 그치, 그치.
아하하, 전 절대 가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아, 약간 얼굴이 빨개지는데.
좋은데 제대로 된 스크린 골프장 가더라도 항상 와이프랑 영상통화하고.
아, 그렇죠. 스크린 골프의 두 얼굴이라는 게 뭐죠?
Wow.
스크린 골프가 되게 어 좋은 면도 있지만 안 좋은 면도 있더라고.
맞습니다. 안 좋으면 어떤 면에서 도우미 분들을 부르듯이 스크린에서, 이게 한국에만 있는 건가요?
그치, 그치. 그런 것처럼. 그치. 아니야, 베트남에도 있어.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주 세계로 다 전파해.
는 아니죠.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 골프 프로와 골프 종사자들만 알 수 있는 비하인드 뉴스. 이번 시간은 코로나 시대의 최대 수혜 종목인 스크린 골프, 스크린 골프의 두 얼굴을 가지고 강백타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백타 선생님, 스크린 골프의 두 얼굴이라는 게 뭐죠?
Wow.
하, 이걸 진짜 얘기해야 되나? 해 말어.
아, 이제 하셔야죠. 저도 이, 이 기사, 기사는 아니죠.
해야 돼?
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총대를 매야죠.
음, 그래. 뭐 하기로 했으니까 뭐 해야지.
맞습니다. 뭐, 저희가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잖아요.
맞아. 엄청 많이 했지.
근데 딴 데서 하면 안 되니까 저희가 한번.
그치. 우리가 먼저 치고 나가는 거야, 그냥.
<laughs> 맞습니다.
먼저. 스크린 골프가 되게 어 좋은 면도 있지만 안 좋은 면도 있더라고.
안 좋으면 어떤 면이죠?
그 십구홀이라고 해서 그 술도 먹고 그다음에 그 남자들이 좋아하는 또 이제 여자분들도 이렇게 부르고 해서.
아, 아, 스크린 골프에서 여자분들이 오는 건가요?
맞아, 맞아. 내 주변 나이 또래 사- 그 친구들이 이제 가더라고, 막 그렇게 아주 정대, 그치, 그치, 그치.
이제 거의 이제 노래방에서 도우미 분들을 부르듯이 스크린에서 아, <laughs>
그런 것처럼. 그치. 여자분들이 쫙 들어와. 아주 그냥 쫙 들어오면 제요! <laughs> 초이스는 하는, 그치.
아, 초이스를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는.
그러면서 같이 골프도 치고 술도 한잔하고.
그럼 골프를 잘 치는 여성분들이 들어오시는 건가요?
어허, 그 골프가 목적인가? 어, 어, 아니지.
아, 아, 그쵸. 그쵸. 십구 홀이니까.
물론, 그치. 물론 골프도 잘 치면 좋겠지만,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재밌게 술도 먹고 이제 말동무도 하면서 그런 재미지 뭐.
그럼 이제 그 시간이라는 게 이제 십팔 홀을 다 돌 수 있는 그 시간대에 이렇게 노는.
그치. 한 뭐, 스크린 골프니까 아무래도 일반 필드보다는 좀 적게 걸리겠지.
음, 음.
한 세 시간? 이렇게 걸리겠지. 그리고 같이 도와주면서 캐디 역할도 한다 하더라고.
그쵸.
Wow.
음, 어, 케, 이게 뭐 공 놔주고 이런 식으로.
그치. 놔주고 뭐, 막 바람 봐주고, 그치.
아, 그쵸, 그쵸.
그런 것처럼 막 캐디 복장 입고,
마, 아, 오, 정말로.
그치.
이게 한국에만 있는 건가요?
아니야, 베트남에도 있어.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주 세계로 다 전파해.
아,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가서
아주, 그치.
베트남에서 이렇게 딱,
베트남 또 물가가 싸다 보니까.
그치, 스크린 골프 이렇게 딱 차려가지고 또 하더라고. 그 유튜브에도 검색하면 나와.
아, 진짜로?
그걸 또 소개하는 유튜버가 있어.
그걸 또 소개를 하는 거야.
그치. 봐봐, 이맹커. 집에서 몰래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그 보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저희가 아직 정보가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맛보기로 비하인드를 한 거기 때문에 뭐 다음 시간에나 다다음 시간에 정보를 조금 수집해서 몇 시간에 얼마인지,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, 그러면 골프장 사장님들 인터뷰를 해서 어떻게 커미션을 가져가는 건지 이런 것까지 알아와서 특집으로 한번 해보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몰래.
강백타 선생님은 주변 지인분들에게 조금 알아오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
가지마, 이맹커.
어, 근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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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,
조심해. <laughs> 조심해. 나는 뭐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데 못 가.
<laughs> 아, 이제 뭐, 이제,
이제 어 술과 담배만 즐길 뿐이지.
<laughs> 아, 저는, 아, 저도, <laughs> 전 절대 가지 않습니다. 아, 그쵸, 그쵸.
그치?
아, 약간 얼굴이 빨개지는데, 아, 근데 저, 제가 좀 알아보려면 그런 데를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또,
그치. 그치. 이제 와이프한테도 잘해야 돼. 뭐 그건 뭐 개인 개인 사정이니까 알아서 하기 하는 거지 뭐 알아서.
어, 이제 다시, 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치. 좋은데 제대로 된 스크린 골프장 가더라도 항상 와이프랑 영상 통화하고.
아, 그렇죠. 영상통화 항상 필수입니다.
그렇지. 그렇지. 오해받을 수가 있단 말이야.
오해받지 않게끔.
그렇지.
저는 못 가겠네요.
그래요.
아, <laughs> 이상으로 비하인드 뉴스였습니다.